왔다Hell! 자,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우리 앙마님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포항에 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좀 짐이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보세요. 자, 자, 오늘은 알배추 형을 만나서 포항에서 함께 낚시를 하기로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구매를 한 게 반타곤이에요. 반타곤 요즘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요거 오늘 또 아침에 픽업을 해왔습니다. 요거부터 빨리 설치하고. 나도 처음 쳐보는 건데, 처음 치는 거기 때문에 어리버리 할 수 있어요. 어리버리 할 수 있어. 이해해야 돼 이건. 아, 이거 하나 피고 이것도 하나 피고. 이거 맨 처음 좀 어리버리 한데 됐네.
와, 이거 좋네.
어, 피면 끝이야. 그럼 바로 자리. 이제 여기서 들어가서 지붕만 올리면 돼요. 내려봐. 하나, 둘, 셋, 자, 일단은 어리버리 해갖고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한 오 분이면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익숙해지면. 그리고 다 펼쳐놓고 보면은 공간이 그렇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아요. 큰 텐트랑 비교를 했을 때. 그리고 요즘에 이제 이렇게 우산식으로, 이거 무슨 방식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잡아, 예, 잡아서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되는 그런 식이라서 어, 텐트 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접이식 방식.
자, 일단 안에 들여놓고 좀 들여놓고 좀 싹 꾸며놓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차박용 쉘터예요. 이게 텐트가 아니고. 그래서 이쪽에 평지면 얘가 높은데, 예, 차 뒤트렁크를 이쪽에 갖다 대면, 예, 트렁크에 딱 맞게, 예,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싫다 그럼 여기 앞쪽으로 도킹이 하나 더 있어요. 커넥터가 차랑 연결하는.
아,
예, 그것도 지금 있는데 지금 옆에 차가 있어서 사용을 못해요. 예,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요렇게만 자립형으로 쉘터로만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이씨, 이거, 이렇게 너무 한 거 아니야?
대충 세팅이 끝났고, 아, 촬영을 위해서 오늘 또 낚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세팅해놓고, 낚시는 아직 안 펴놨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화로에 고기를 좀 구워 먹으려고 어, 화로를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놨고, 네, 보시다가 뭐 제품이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 제가 광고 협찬을 받고 이런 건 아니라서 네, 어디 거다 뭐다 얼마다 이런 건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추천받아.
자, 그리고 오늘도 어, 배추 형이랑 같이 와있기 때문에 네.
오늘 저희, 저희 펜타곤을 찾아주신
<laughs>
저 악마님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요번 겨울에 낚시를 좀 해봤더니 너무 추워요. 그래서 지금 가스난로, 부탄가스 난로를 쓰던 거를 등유난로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등유난로가 훨씬 훨씬 따뜻해요. 네, 그거는 무조건 인정이네요.
가성비도 이게 뭐죠?
음, 그치 그치.
가스 사는 돈이면 이거 사고도 남아.
음, 음.
지금 생각해보면.
등유난로 같은 걸 쓸 때는 요즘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일산화탄소 중독 꼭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저는 따로 이렇게 네, 일산화탄소 감지기를 하나 준비를 해놨고, 난로에서 삼 미터 정도 아니면 일, 이 미터, 아, 이 미터 이상, 삼 미터 정도의 위쪽에 걸어 놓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산화탄소가 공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사람의 무릎에서 가슴, 머리 요, 요 정도 사이에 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 달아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또 난로 중에 요즘에는 일산화탄소 감지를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또 난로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일산화탄소를 자동으로 감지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일단 요런 난로가 하나 준비해 놨고, 그리고 뭐 캠핑에 빠질 수 없는 의자. 자, 여기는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놨는데 지금 이 바깥에 있는 것들도 지금 보시면 메쉬망이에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것도 닫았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는, 예, 사면 전부 다 하나, 둘, 예, 하나, 둘, 셋, 네 개. 이제 문은 양쪽에 하나씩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쪽으로 책상. 이렇게 여자분들이랑 이렇게 좀 캠핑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예쁘게도 꾸며놓고 하시는데, 저희는 남정네들이라 <laughs> 예쁘게는 못하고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그리고 오늘은 좀 먹을 거를 많이 싸왔어요. 이따가 좀 먹는 것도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이 구짜리 가스 버너랑, 그리고 아까 화로랑, 그리고 책상들이랑, 그리고 아이스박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우리 배추 형이 이번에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책상에 가스레인지가 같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참 좋죠. 사용하기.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리모컨이 있는데 여기 전등이 있죠. 네, 전등을 온 하면 불이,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의외로 좀 편리하더라고요. 이게 색깔도 바, 바뀌어요. 네, 이렇게 여기서 누르면 색깔도 바뀌고, 뭐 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더 밝게 혹은 더 옅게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끌 때도 오프 누르면 꺼지고요. 요게 좀 대박이에요. 자, 일단 오늘 캠핑하면서 낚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let's go!
소 막창, 소 대창, 요거를 이용을 해서 저 화로 속에 집어 넣어 놓을 겁니다. 잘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자고. 이거 뭐야, 또 삼겹살 누가 빵꾸 해놨어.
어?
<laughs> 아이씨, 뭐야 도대체.
내가 안 했, 내가 안 했어.
뭐 생으로 하나 먹었어? 없는데 한 덩이가?
어? 고양이 갖고 갔나?
어, 한 덩이가 없어.
어? 고양이 갖고 갔나 보다.
아! 아까 이거 어디 들어있었지? 여기 들어있었지? 아, 이 박스에 들어있을 때 뜯어갔나봐.
그렇겠지. 맞네. 고양이가 뜯어간 게 맞네.
아, 이거 고양이가 이걸
고양이가 아이스박스 뚜껑을 열고 <laughs> 이걸 뜯어갔어.
한 덩이를 가져갔어.
한 덩이를 가져갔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사천 원어치 가져갔어. <laughs> 사천 원어치 가져갔어. 이거
아니, 다 잘라야지. 칼이 없, 칼이 없나? 자, 여러분, 마, 마법의 가방이에요. 마법의 가방.
짜자자자.
사고 한 번도 안 썼어. 자, 칼,
가위가 없네.
가위?
다 짤데기 없는 거 말고 제일 필요한 가위가 없네.
아, 진짜 가위가 없나?
응, 가위가 없네.
아, 나, 어, 가위가, 가, 가위 있었는데 가위가 없어졌어.
뺐네. 가위 집에다가 <laughs> 주방에다 놓고 왔네.
아, 씨. 자, 후라이팬 이렇게 딱, 여기다 딱 놓고,
놓고서 보여줘. 다 이따가 이제 먹을 때 말아.
뭐가,
씨, 맛있다고 이제 또. 야, 여기다고 여기다고 이런다. 자, 넣고 올게요. 진짜? 진짜 빨리 올려.
뭘 먹겠다고.
어, 여기 얘를 빼풀어.
아,
어, 빼풀어.
아, 그냥 먹어. 또, 또 구워야 되잖아.
가위가 없다고 우리가. <laughs> 와, 잘 익었죠? 어, 응, 응.
뭐,
맛이 있나 없나 한번 봅시다.
벌집이라서.
자,
안 익었어?
여기다고 하네. 음,
이게 기름에 나와서, 기름에 튀겨지면서 버져갖고, 더 맛있었어.
대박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대박. 맨날 대박이래.
나와서 먹어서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진짜 맛있어. 에, 제대로 익었어 뭔가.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려나. 어. 딱 보면 알죠, 배추형. 배추형은 재미없으면 안 해요.
뭐야?
<laughs> 지금 이거 한번 하고 나는데 재밌어 지금. 아, 이거 잘 익었다. 비슷하네 항상. 비슷하게 익네.
겁나 잘 익었어. 와, 이게 이거. <laughs> 이거 봐! 다 태웠어! 아, 진짜 미안해요. 아, 나, 씨. 아, 깜둥이야, 깜둥이. 먹을 수가 없어. 아, 나, 씨.
<laughs> 뭐야.
세 번은, 세 번은 염탐포.
어, 이래봬도 낚시꾼이라 이게 방송하고 있다가도 저 니가 입 줄었잖아. 지금 빨개잖아. 딱 본다고 이렇게 내가. 어? 딱 본다고.
개편.
지금 빨개졌어. 좋아 좋아. 형또 빨개지잖아. 지금 이게 맞는 거죠? 반짝이는 게 안으로 가라는 거지.
반짝이는 데다 싸는 거야? 이게 맞아요?
음, 반짝이가 음식 쪽으로.
아,
군고구마 냄새 난다.
어, 겁나 맛있겠대.
음, 이게 맛이지, 군고구마. 이게 겨울에 바깥에서 군고구마 통에서 파는 그 고구마!
아, 김치 줄까?
고구마는 김치와 최고지. 확실하게. 사이즈 딱 나, 딱 나와서 딱, 딱 감쌌어, 지금 김치가. 딱 감쌌어. 겁나 뜨거울 건데.
으, 으, 뜨거. 오, 오.
이거, 아, 어, 아, 내 손장! 손장. 근데 요즘에 진짜 밖에서 군고구마 이렇게 통에다 파는 것도 보기 되게 힘들어.
어, 어, 없는 것 같아?
어, 거의 없어.
왜 없지?
옛날에는 우리 때만 해도 고삼에 그 수능 끝나고 나면 알바한다고 학교에서 몇 명 애들은 꼭 그 고구마통 사가지고 아, 겨울에 막 장사하고 놀고 그랬거든.
고구마 냄새 나더니.
그거 벌어갖고 밤에 <laughs> 끝나면 술 먹으러 가고. 요즘엔 없어, 그런 게. 어. 이건 막창입니다. 소막창. 아니, 난 그냥 먹을래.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y're all the things I want to know.
요, 이게 어떻게 파도야? 랜딩 중?
일단 처박지는 않아.
처박지는 않으니까 감성돔은 아니에요, 일단.